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본래 착한 마법사였지만 누군가에게 끌려가 나쁜 마법사로 변하게 된 챔피언 베이가. 착한 성품을 가진 요들이 어떻게 해서 악마의 모습을 하게 되었을까요? 베이가의 배경 스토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수세기 전 다르킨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된 세상에서 발로란을 비추는 유일한 빛은 하늘의 빛뿐이었습니다. 흩어진 생존자들은 하늘을 바라보고 고대 천체 마법을 다시 연구하기 시작했는데, 스스로 천체 마법의 대가라고 생각했던 베이가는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베이가는 녹시 영토의 마법사단에 합류하여 그들의 마법을 배우고자 했고, 마법사단은 열의에 가득 찬 베이가에게 새로운 마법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다르킨 전쟁으로 무너진 세계를 재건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노력하는 와중에도 어떤 이들은 세계 정복을 꿈꾸었습니다. 잔혹한 장군 모데카이저와 그의 군대는 발로란을 휩쓸며 그를 반대하는 자들을 모조리 짓밟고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전쟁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던 녹시 마법사단은 폭군 모데카이저에게 하찮은 존재들일 뿐이었습니다. 저주받은 갑옷으로 무장한 채 그들 앞에 나타난 모데카이저는 베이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작은 요들의 가치를 알아보고 자신의 손으로 끌고 갔고 나머지 마법사들은 모두 죽였습니다. 모데카이저의 새로운 거대 요새 심장부에 갇히게 된 베이가는 자신의 능력을 사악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데카이저는 베이가를 물질계에 가두어 밴들시티로 돌아가지 못하게 했고, 베이가는 모데카이저의 뜻대로 공포정치를 위해 끔찍한 마법을 사용했습니다. 점점 비참해진 베이가는 모데카이저가 악한 짓을 저지르며 반불사의 존재로 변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수백 년이 흘렀고 베이가는 점점 예전의 모습을 잃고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발로란에 처음 발을 내디딘 계기가 무엇이었으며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베이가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모데카이저의 부하들이 음모를 꾸며 반란을 일으켰을 때 비로소 그의 악몽 같은 통치도 막을 내렸지만 이제 베이가는 더 이상 예전의 베이가가 아니었습니다. 눈동자는 불타올랐으며 목소리는 악의에 찬 비웃음이 가득했습니다. 베이가는 악을 벗어나기보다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악한 마법사에 어울리는 갑옷을 걸치고 자신이 기억하는 유일한 방식을 통해 세상에 존경을 얻기로 맹세했습니다. 그 유일한 방식이란 바로 거침없이 악행을 저질러 마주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공포를 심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베이가의 마음속에는 선한 품성이 남아있는 것인지 악의로 행한 행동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에서 가장 사악한 악당이 되겠다는 자신의 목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베이가는 사악한 악당이 되기 위해 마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베이가의 배경 스토리를 알아봤는데요. 아직 베이가의 마음 한구석에는 착한 면이 남아있는 것 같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